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회가 심야회의를 통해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제명을 결정했다. 제명은 당원 자격을 박탈하는 조치로 당 징계 가운데 최고 수위에 해당한다. 한 전 대표가 법적 대응을 예고한 만큼 내홍이 격화될 것이란 관측이 나온다. 윤리위는 13일 오후 5시부터 6시간 넘게 회의를 진행한 끝에 이같이 결정했다. 앞서 당무감사위원회가 지난달 30일 한 전 대표 가족이 연루된 당원 게시판 사태와 관련해 여론조작 정황이 확인됐다며 사건을 윤리위에 회부한 지 2주 만이다. 윤리위는 14일 새벽 1시 15분쯤 A4 8쪽 분량의 보도자료를 내고 한 전 대표에게 중대한 윤리적, 정치적 책임이 있다고 판단한다 며 피조사인 한동훈에 대해 2026년 1월 14일 자로 제명을 결정한다 고 밝혔다. 윤리위는 한 전 대표가 당원 게시판 사건과 관련해 가족들이 글을 올린 사실을 뒤늦게 알았다고 공개적으로 인정했다 며 따라서 한 전 대표 가족들이 게시글을 작성했다는 사실은 인정된다 고 지적했다. 또 당무감사실이 한 전 대표의 가족 계정들과 동일한 IP를 사용한 계정의 명의자를 특정하기 위해 당원 명부를 기준으로 동명이인인 한동훈 전원을 조사한 결과 휴대전화번호 뒷자리, 해당 선거구 정보 등을 종합적으로 대조한 끝에 해당 계정의 명의자가 한 전 대표로 확인됐다 며 피조사인이 게시글을 작성한 것으로 판단된다 고 설명했다. 이어 순간적이고 즉흥적인 단순한 개별적 비난, 비방, 중상모략의 수준을 넘어서는 조직적 경향성을 보여준다 며 윤 전 대통령 부부 등을 비방하는 글 1000년에서 1600년 여권 당원 게시판 글 가운데 유사한 비난, 비방 표현과 내용들이 과도한 빈도수로 반복, 도배되고 있다 고 지적했다. 윤리위는 당원 규정, 성실 의무, 윤리규칙, 품위 유지, 당원 게시판 운영 정책, 계정 공유 금지, 비방 금지를 심각하게 위반했다 며 복수의 행위자에 의한 조직 일탈 행위로 당의 정상적인 게시판 관리 업무와 여론 수렴 기능을 마비시킨 업무방해 행위에도 해당한다 고 했다. 윤리위는 한 전 대표 가족의 심각한 해당 행위 및 일탈 행위에 대해 한 전 대표는 윤리적, 직업윤리로서의 정치적 책임을 진다 며 전직 정당의 대표로서 그 지위와 직분에 부합하는 관리 책임과 신의성실이라는 직업윤리와 그 직업윤리에서 파생되는 유력정당 전직 대표로서 정치적 책임을 감당해야 한다 고 비판했다. 이어 만약 피조사인 본인이 직접 게시글을 작성했다면 이는 법적 책임까지 물어야 하는 사안이라며 이에 대한 명확한 결론은 형사사법 절차의 영역이며 당이 진실규명을 위해 수사의뢰를 권고한다 고 밝혔다. 윤리위는 이번 사건을 중징계 없이 지나칠 경우 이 결정이 선례가 돼 당원 당규 윤리규칙은 실효적 의미를 잃게 될 것이라며 중징계는 불가피하다 고 강조했다. 끝으로 한동훈을 당원 당규 및 윤리위원회 규정 제20조 제1, 2호, 윤리규칙 제4호 6조 위반을 이유로 제명에 처한다 고 결론 내렸다. 윤리위 규정 제20조 제1, 2호는 각각 당에 극히 유해한 행위를 했을 때 현행법령 및 당원 당규 윤리규칙을 위반해 당 발전에 지장을 초래하거나 그 행위의 결과로 민심을 이탈케 했을 때를 징계 사유로 규정하고 있다. 당원에 대한 제명은 윤리위 의결 후 최고위원회의 의결을 거쳐 확정된다. 최근 장동혁 대표가 당원 게시판 문제를 매듭지어야 한다고 공언해온 만큼 이번 징계 결정은 확정될 가능성이 크다는 관측이 나온다. 한 전 대표는 페이스북에 국민과 함께 민주주의를 지키겠다고 적었다.